네, 안녕하세요. 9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장 시작했는데 여기서부터, 어제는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아침부터 청색 박스가 나오기 시작했죠. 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중앙선, 네, 청색선이 중앙선입니다. 그럼 그 아침부터 고점에 출발하고 있죠. 그러면 결국에는 어제도 이렇게 고점에 출발해서 계속 밑으로 하락을 했죠. 네, 중앙선을 향해서 하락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VIP 차트를 보시면 아침부터 이게 바닥권에 출발한 건지 아니면 고점에 출발한지 금방 알 수 있죠. 네, 그러면 이렇게 두세 틱 간격으로 쫙 깔아놓으세요. 네, 그러면 여기서 출렁출렁 하다가 다 체결되고 밑으로 쫙 빠집니다. 네, 그러면 이게 포지션 매매는 이 중앙선을 깰 때까지 계속 빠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중앙선 깨질 때까지 팔면 보통 50틱, 100틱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계속 한없이 빠지죠. 예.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 매매를 하시면 금액으로 한 300에서 500을 벌 수 있습니다. 네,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매매합니다. 그래서 매매 수수료가 아주 작고요. 금액은, 수익은 크게 납니다. 여러분들이 틱틱이 단타 10만원, 20만원씩 먹고 파는 이 단타 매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매매 수수료가 잔뜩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잘못 들어가 물리기도 하고 손절매 잘못하고 물타기에서 크게 까먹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계좌 수익은 계속 감소합니다. 네, 그리고 매매 수수료가 오히려 자기 수익보다 더 크게 나가요. 그 원금을 다 까먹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기법을 빨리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을 여러분들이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러분 계좌가 꾸준하게 수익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나머지를 좀 빨리 체결할게요. 네, 그래서 몇 시간 후에 진짜로 중앙선 깨고 이렇게 떨어져 갖고 수익이 나는지 몇 시간 후에 확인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본 엔화가 지금 대박이 터졌네요. 거의 290, 300만 원까지 지금. 오늘 아침부터 여기가 고점 신호가 나왔죠. 중앙선 여기 있고요. 이 빨간색이 현재가입니다. 중앙선 깨기 위해서 계속 빠지고 있죠. 이렇게. 어제도 빠지고 오늘도 빠지고 밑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앙선 깰 때까지 계속 홀딩이죠. 그래서 완전히 크게 먹는 겁니다. 지금 현재. 네, 그래서 오늘 계속 매도만 잡으신 분들은 계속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잘하면 이제 300에서 400까지도 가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포지션 매매를 꼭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 한 방에 크게 먹습니다. 네, 지금 300을 돌파하고 있는 305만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을 못 내는 이유가 전부 단타 매매를 했습니다. 전문가 리딩대로 전부 틱틱이 단타 매매, 한 10만원, 20만원씩 먹고 파는, 작게 작게 먹고 파는 이 단타 매매를 하다 보니까 몇 번 먹다가 또 중간에 잘못 들어서 한 번씩 크게 물립니다. 또 물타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매매를 열심히 했는데 자기 계좌는 계속 감소하고 있고요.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한 달, 두 달 하다 보면 원금을 다 까먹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을 못 내는 이유가 바로 매매 기법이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을 알아야 돼요. 이거 보십시오. 한 방에 50tick, 100tick. 그리고 매매 수수료는 굉장히 작습니다. 미리 포지션을 알아요. 중앙선 위에 있을 때는 매도 위주로 하니까 중앙선 깰 때까지 그냥 홀딩하면 벌써 310만원 넘어가죠. 아주 크게 먹습니다. 보통 50tick에서 100tick은 기본이고 잘하면 뭐 200tick도 먹을 수 있습니다. 금액으로 한 300에서 500씩 이렇게 먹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매매 수수료는 아주 작습니다. 단 몇만 원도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 파생 상품, 뭐 국내 선물이든 해외 선물 이렇게 매매하시다가 이 계좌가 계속 감소하고 그 원금을 까먹는다면 지금 빨리 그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그걸 바꾸지 않으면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하다 보면 원금 다 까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으로 하면은 아침부터 포지션이 다 보입니다. 지금 한번 다른 종목 볼까요? 골드 보십시오. 네, 아침부터 고점이죠. 그 중앙선 깨고 폭락. 그 다음에 이거 봅시다. Crude oil 봅시다. 네, 아침에 바닥권이죠. 네, 계속 중앙선 위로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 지금 네, 엄청나게 세게 올라가고 있죠. 어제도 여기 바닥권에서 중앙선 뚫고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S&P 봅시다. 바닥에 있으니까 중앙선 뚫고 올라가고, 바닥에 있었다 중앙선 뚫고 이렇게 올라가죠. 참, 이제는 이제 완전 거의 다 올라갔죠. 그 다음에 유로 봅시다. 네, 아침부터 고점이었죠. 여기서 한번 대폭락이라 중앙선 깨고 떨어져 보죠. 네, 열어보십시오. 굉장히 크게 먹잖아요. 네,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꼭 바꾸셔야 돼요. 네, 틱틱이 단타 매매로서는 절대 계좌가 늘어날 수 없습니다. 10만원, 20만원씩 먹다가 한 번씩 잘못 들어가서 크게 물리고 또 물타기에서 왕창 까먹고 결국에는 매매 수수료로 다 나갑니다. 네, 여러분들 계좌가 매매 수수료 때문에 원금을 다 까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매매 기법을 꼭 바꾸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꾸준하게 수익이 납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